영광된 노래를 할 수 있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. 우리 김정택 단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여기 와보니까 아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우리 원재철 회장님 계시고 또 우리 호산나 성가대 지휘자님이 제가 저랑 같이 공연하셨던 우리 베이스 솔리스트셨어요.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네.
네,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. 오늘 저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김 집사님 나오세요. 어, 짜증나. 내가 하는 얘기하는 시간이 왜 자꾸 이렇게 계속. 예, 김 지자님이 매 주일마다 찬양을 외워서 가요. 오늘만 한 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지난 일 년 동안 주일마다 예, 곡을 외워가지고 예, 예, 김 단장님, 제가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.
네, 목사님.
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트럼펫도 같이 좀 할 수 있으면은, 아, 색소폰도 같이 할 수 있으면은 곡 하나만 우리 같이 좀 찬양 하나 좀 해요.
네. 예.